업계에서 확인한 바로는 2025년은 너무 빠르고 최소한 2026년 이후를 보고 있어요.
음.
그래서 2026년 되기 전에 valuation은 먼저 피크를 찍겠죠. 실적 피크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최소한 2, 3년이 남았습니다.
야.
그러면 주가도 피크를 찍었다고 말하기 어려운 거죠.
야.
근데 이제 전반적인 반도체 큰 그림은 쉽지는 않은 상황이다.
근데 그 2차전지의 그 거대한 구조적 성장과 비하면 안 되는 거지.
네. 그렇죠. 정확합니다. 상대적인 비교에서 매력도가 떨어진다. 네.
아, 이거는 아까 질문지에 없으실 것 같은데 반도체는 좀 더 기다리셔야 된다 했잖아요.
예.
그 이유는 뭐세요?
반도체 가장 큰 거는 핵심인 철저하게 반도체도 수요와 공급인데, 수요가 제가 계속 팩트 체크를 하고 있는데 수요가 그렇게 아무리 봐도 <laughs> 수요가 좋지가 않아요.
음.
지금 수요는 크게 서버, PC, 그 다음에 휴대폰이 있죠.
어. 음. 챗 GPT 이런 거 안 돼요? 자율주행차 뭐.
챗 GPT의 절대적인 수혜를 받는 거는 엔비디아하고 마이크로소프트예요.
어.
챗 GPT의 수혜를 받으려면 엔비디아랑 마이크로소프트를 사시면 되죠.
음.
예, 굳이 삼성전자는 예, 그쵸.
아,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죠.
너무 안타깝게도.
어.
그래서 반도체 너무 중요한, 저도 반도체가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반도체가 좋아져야지 코스피 지수가 좀 갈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재미난 데이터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음. 음.
반도체 업체들의 valuation은 업황보다 6개월에서 9개월 선행해요.
음.
그러니까 미리 반영하는 거죠. 아까 질문지에 제가 그거 답변 드리려는데 질문 안 주셔가지고 그것까지 연관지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음. 음.
왜 반도체 왜 96,800원 고점 찍을 때 그때 트라우마가 있잖아요.
예, 맞아요. 트라우마. 음.
근데 그때랑 비교하시면 안 되는 게 2차 전지는 매출액과 성장률이 50%씩 진행 과정 중에 있어요.
음.
근데 96,000원 찍었을 때 반도체는 삼성전자가 2021년에 아까 말씀드린 반도체 업체와 주가는 약 6개월에서 9개월의 선행성이 있다고 봤을 때 반도체 업체 주가가 고점 찍은 2021년 1월 96,800원 찍은 거는 2021년 9개월 뒤 시점이 2021년 연말에 주가를 반영했다고 보면 되잖아요.
음. 음.
주가랑 반도체의 주가랑 실적은 약 9개월의 선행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2021년 실적이 엄청나게 좋았어요. 매출 20% 올라왔고 영업이익 50조, 51조를 찍은, 그러니까 2016년도부터 2023년 데이터 중에 2021년에 최고치 실적을 찍었던 때예요.
음.
그러니까 실적을 선반영 땡겨서 2021년에 주가도 실적으로 쳐도 valuation이 맞아요.
아. 어.
96,800원은 2021년에 영업이익으로 51조를 찍었는데 그걸 비싸다고 얘기하다기보다는 실적을 선행해서 땡겨서 valuation 간 거고, 자, 에코프로비엠하고 L&F 포스코케미칼은 매출액과 영업이익률이 50% 70%씩 성장하는 과정 중에 있는데 그런 매출액과 성장률이 삼성전자처럼 고점 찍고 꺾이느냐?
어. 음.
아니잖아요.
아, 계속 성장을 하는 거죠.
계속 성장을 하니까 그거에 대한 valuation을 땡겨서 계속 반영할 수 있는 거죠.
야, 그렇구나.
매출액과 성장률이 꺾이는 시점, 삼성전자처럼 최고점 찍고 꺾이는 순간 valuation이 박살이 나겠죠. 근데 최고점을 아직 안 찍었어요. 아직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올해 내년 50% 이상 성장하니까 PEG 값도 1이 안 되는 거고 매출액과 영업이익 성장률이 50%에서 꺾이는 시점이 실적의 최정점을 찍지 않을까요?
음.
그러면 그거는 정말 빨라야 이한나 연구원님 말씀은 2025년부터 이제 공급 과잉이 돼서 그럴 거라는데 업계에서 확인한 바로는 2025년은 너무 빠르고 최소한 2026년 이후를 보고 있어요.
음.
그래서 2026년 되기 전에 valuation은 먼저 피크를 찍겠죠. 그러니까 그 피크를 찍는 시점과 지금의 현재 주가와 지금의 실적은 안 맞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실적이 더 성장해야지 주가 피크를 찍는 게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딱 비교해보면 그게 맞아요.
음.
삼성전자는 그 시점에 9개월 피크를 찍었어요.
이미 피크를 찍었고. 음.
그러니까 주가도 피크를 찍은 거예요.
아.
근데 에코프로비엠 L&F나 포스코케미칼 실적 피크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최소한 2, 3년이 남았습니다.
야.
그러면 주가도 피크를 찍었다고 말하기 어려운 거죠.
야.
이건 논리구조가 딱 맞죠. 네.
그러니까 우리 돈은 제한돼 있고 굳이 뭐 반도체를 사.
네. 네, 네.
2차전지 사면 되는 거지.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되는 거군요.
네. 근데 2차전지 말고 반도체를 보는 이유는 반도체 쪽으로 단기적으로는 최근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고, 그러면 이제 여기선 더 나빠지지 않으니까 앞으로 좋아질 거를 예상하고 하는 건데, 앞으로 좋아질 거라고 예상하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수요가 회복돼야 되는데 수요가 회복되지도 않았는데 이제 수요가 회복될 거야.
음. 음. 네. 아.
2분기부터는 재고가 떨어질 거야. 근데 실제 업계에서 확인한 거는 2분기에 재고 떨어지는 거 어렵다.
아.
근데 하반기에는 재고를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
2분기는 너무 빠르고 하반기에 재고가 떨어지면 재고를 선반영해서 먼저 쌓아놓잖아요. 서버든 PC든 휴대폰이든. 근데 제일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 작년에 그래도 반도체 가격을 견인했던 게 서버인데, 서버가 올해 애플이나 구글이나 아마존, 메타 같은 대고객이 서버를 엄청 늘리진 않아요, 지금.
음.
그 좀 강력하게 했던 그나마 메타조차도 전년 대비해서 1% 정도 감소하는 수준이고, 그래서 서버도 기대감만큼 못 미치는 수준이고, PC도 사람들이 이미 많이 교체해서 또 새로운 신규 교체 수요가 일어나야 되는데 생각보다 교체 수요가 많진 않고, 근데 계속 미뤄졌던 DDR5, 인텔의 DDR5란 전력이 20%나 감소되고 성능은 1.3배나 더 좋은 DDR5란 강력한 이제 모멘텀이 나와서 그게 조금 수요를 견인해 줄 것 같긴 한데 그것도 계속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고, 휴대폰은 이제 아이폰 15가 나오는데 아이폰 15가 얼마나 잘 팔릴지는 체크해 봐야 되고, 삼성의 갤럭시 S23, 23이 생각보다 잘 팔린대요.
그렇구나. 음.
그래서 그거 갤럭시 S23에 관련된 부품들, 그거 관련된 뭐 소재들은 잠깐 반짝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예. 근데 이제 전반적인 반도체 큰 그림은 쉽지는 않은 상황이다.
그 2차전지의 그 거대한 구조적 성장과 비하면 안 되는 거지.
네. 그렇죠. 정확합니다. 상대적인 비교에서 매력도가 떨어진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너무 명쾌하시고요. 그러면요, 김지훈 대표님 딱 더 구체적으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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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제 한 1억 정도 현금 있으면은 어떻게 투자하시겠나요?
네. 솔직하게 다 말씀드릴게요.
예.
대주전자재료 한 3,000.
더 담어.
네.
예.
나노신소재
네.
2,500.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저는 지금 양극재 중에 제일 싸 보이는 LG화학. 네.
네.
LG화학 2,500.
그럼 2천 남았습니다.
네. 2,000은 현금으로 들고 있다가 네. 삼성 SDI나 LG 엔솔이 싸질 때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양극재, 셀, 음극재, 도전재 골고루 하시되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음극재, 도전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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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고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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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음극재 도전재에 아주 집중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아까 오늘 말씀해주신 PEG부터 시작해서 미래 구조적 성장.
네. 네, 네. PEG도 매력적이고 구조적 성장도 매력적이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양극재보다 너무 가려져 있다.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
그러니까 많이 그래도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 몰랐잖아요.
올랐어요. 근데 더 갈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에서는 그렇구나.
네, 네. 성장률을 뛰어넘을 것 같아요. 네, 네.
야, 저도 장이 열리면 바로 <laughs> 아, 나노신소재.
네, 네. <laughs> 나노 신소재 한번 보초병만 한번 세워보세요. 대주전자재료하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워낙 장기 투자하실 수 있으니까. 네.
아, 네. 아, 그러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요, 대표님 끝으로 좀 시청자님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은데요. 일단 2차 전지에 대한 사신과 편견을 가지신 분들의 얘기보다는 본인이 계속적으로 체크, 그러니까 2차 전지 관련돼서 데이터가 제일 많이 나온 게 SNE 리서치, 영어로 SNE 리서치라고 SNE 리서치를 검색하시면 그거 관련된 자료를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너무 고맙게도 그 미래에셋 증권의 김진석 애널리스트가 매일매일 배터리 관련된 K2차 전지 관련된 업데이트, SK온이 어떻고 뭐 그 LG 에너지 솔루션이 애리조나에서 원통형 배터리 관련돼서 7조 2천억에 왜 계약을 맺었고 그 계약이 맺는 함의가 뭔가 의미가 어떤 의미고, 그런 김진석 애널리스트 그분이 매일매일 2차 전지 최근 상황을 계속 이슈화 해줘요. 그래서 그거 한경 컨센서스나 아니면 그냥 그 소위 말하는 리포트 무료로 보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어디서 볼 수 있어요?
그거 제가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한경 컨센서스, 네이버 리포트에도 아마 김진석 그분 쓰시는 게 있을 거, 그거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이버 리포트도 있잖아요.
그래서 2차전지 동향을 재밌잖아요. 너무 내가 뭐 몇천만 원씩 투자하는데 매일매일 체크하시고.
너무 재밌어요, 진짜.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표 산업으로 이제 같이 성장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 메모리 반도체 300조인데요. 지금 2차전지 수주 1000조 얘기가 나오잖아요.
아,
2, 3년 안에 메모리 반도체는 당연히 제낄 거라고 보고요. 메모리 반도체보다 훨씬 더 큰 산업이 될 겁니다.
와.
그래서 그 산업의 동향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매월 체크하실 건, 그거는 제가 여기 와서도 계속 말씀드릴 거고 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말씀드릴 건데, 전기차 시장 침투율이 가장 제일 1순위로 <clears throat> 체크하셔야 될 거는 전기차 시장 침투율, 북미, 유럽, 중국 쪽에서 보셔야 되고 시장 침투율. 두 번째는 CAPEX 증가율.
에너지, 그러니까 LG 에너지 솔루션을 포함한 셀 업체들이 CAPEX 증가율이 떨어지는지 아니면 CAPEX가 오히려 더 추가적으로 늘어나는지 CAPEX 증가율 체크하시고요. 양극재 업체들 CAPEX 증가율 체크하시고요. 재미난 거 말씀드리면, 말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 양극재 업체 capa 상대적으로 L&F는 43만 톤을 어떻게 보면 뭐 지금 뭐야, 그 에코프로비엠은 65% 수준밖에 안 되잖아. 그렇게만 너무 보진 마시고요. L&F가 그만큼 IR도 보수적으로 하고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는 L&F capa는 어떻게 보면 에코프로비엠보다 상대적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근데 CAPEX 투자와 관련돼서 반드시 체크하셔야 될 거는 그 회사의 자금 여력이 어떤지, 그 자금 여력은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돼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랑 순차입금 비율, 요 두 가지만 체크해 보시면 된다. 부채 비율까지 세 가지 그렇게 꼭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 그것도 제가 다 표로 만들어서 또 다음 시간에 한번 재무 구조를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재무 구조를 항상 보죠. 돈이 있어야지 조 단위로 천억 단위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금 흐름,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전기차 시장 침투율이 제일 먼저 체크해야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업체들의 CAPEX 증가율이랑 현금 흐름 체크. 세 번째는 실제 전기차가 얼마나 팔리는지, 북미하고 유럽에서 어떤 그 뭐 폭스바겐이 몇 프로, 아까 말씀드렸죠. 유럽에서 24%, 현대기아차가 9%, 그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 그래야지 그 회사에 납품하는 배터리 업체 그 밑단의 소재 업체들의 점유율이나 물량 자체가 계속 늘어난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전기차 실제 판매가 얼마나 되는지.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배터리 관련된 개별 기업들의 이렇게 재밌게 PEG 값도 계산해 보시고, 예.
음.
영업이익 성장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PER은 얼마인지, 시가총액은 얼마인지, 큰 숫자들. 아, LG에너지솔루션 시총이 132조고 PEG 값 올해 기준으로 1배인데 내년에 0.4배까지 떨어지네. 이 정도 하시면요, 웬만한 전문가를 뛰어넘는 수준이 되실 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거를 체크를 꼭 하시자. 그리고 하루하루 가격에 절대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진짜 긴 호흡으로 2년 동안의 큰 흐름으로 보시고, LG 에너지 솔루션을 비롯해서 2차전지 관련된 업체들의 폭풍 성장하는 거를 기사 검색하시면서 성장하는 과정을 같이 동참하셔가지고, 예, 그거를 구조적인 성장을 같이 즐기시고, 그리고 2차전지 업체들 너무 많은 관심을 가져주니까 처음으로 에코프로 그룹에서 1000명 넘게 공채를 뽑는데요.
아. 네. 아.
이것도 너무 축하할 일이고, L&F 마찬가지로 500명 이상 공채 뽑는 걸로 첫 공채래요.
야. 대박이다.
너무 축하할 일이고 앞으로 엄청나게 커졌으면 좋겠고, 앞으로 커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그래서 그러려면 계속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되고, 체크의 1순위는 숫자다. 숫자를 계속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보시고, 저도 훈훈한 주식 유튜브 채널에서 개별 기업의 숫자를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봐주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인터뷰 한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해서 유튜브 채널 훈훈한 주식의 김지훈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유익한 인사이트 많이 나눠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